다시 보는 약속은 이십일 대 총선 당선인의 향후 의정 활동을 응원하고 격려하기 위한 코너입니다. 중앙일보가 이십일 대 총선을 맞아 준비했던 기획 코너인 정치 언박싱 총선 언박싱 속 당선인의 포부와 공약을 영상으로 다시 만나보시길 바랍니다. 십 년 만에 복귀보다 더 값진 건 민주당 계열의 강원도 선거 도전 역사상 최대 성과였다. 사 일오 총선에서 더불어민주당 강원도 선거 대책위원장을 맡았던 이광재 전 강원도지사는 송기헌 허영 당선인과 함께 이십일 대 국회에 생환됐다. 노무현 전 대통령 탄핵 역풍을 타고 열린 우리당이 과반 의석을 차지했던 십칠 대 총선 때도 강원도에서 얻은 것은 둘뿐이었다. 사 일오 총선과 함께 치러진 기초단체장 재보궐선거에서 얻어낸 강원 횡성군수 장신상과 고성군수 함명준 자리도 불모지에 뿌린 씨앗이라는 평가를 받는다. 이 당선인은 당선 소감에서 아무런 정치활동을 할 수 없었는데도 십 년을 기다렸다고 말해주는 도민들에게 큰 신세를 졌다며 미래를 위해 여야가 머리를 맞댈 수 있는 공부 모임부터 만들 것이라고 말했다. 노무현의 오른팔이었던 그는 고향인 태백영월 평창 정선 지역구에서 재선 십칠 일 팔 대 한 뒤 이십, 십 년 강원도지사에 당선됐지만 이듬해 정치자금법 위반 혐의로 유죄 확정 판결을 받아 피선거권을 잃었다. 지난해 말 특별 사면된 그는 올 초 예찬 민주당 대표의 요청을 받고 고심한 끝에 이월 말에야 지역구 원주갑을 선택했다. 정치를 재개한 지 일 개월여 만에 삼선 고지를 밟은 셈이다. 이 당선인은 지난 이월 이십육일 중앙일보 언박싱 인터뷰에서 반드시 협치와 연정의 기틀을 마련하겠다고 말했다. 임장혁 기자인 쟁휴크 준강 코점케이알 네츠 블락에즈 와이.